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시바이누 상황 한번 차분하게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약 0.78% 정도로 소폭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좁은 범위 안에서 옆으로 눕는 움직임, 즉 전형적인 횡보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위아래 변동성 자체도 점점 점점 줄어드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구간을 마지막 바닥에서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바이누 관련해 새로 나온 뉴스들과 함께 앞으로 어떠한 흐름이 전개될 수 있는지 하나씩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특히 좋아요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이어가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자, 시바이누는 워낙 오랜 시간 동안 조정과 횡보가 길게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이거 끝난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을 보게 되면요, 바닥권에서 이제 쌍바닥을 찍고 난 뒤에 더 떨어지기보다는 바닥에서 옆으로 눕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즉 더 이상 빠질 공간이 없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한데요. 그리고 최근 뉴스에서도 시바이누가 장기 바닥 구간에 재접근을 하면서 새로운 상승 사이클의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위치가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았던 바닥 구간과 거의 동일한 자리이고, 수개월째 이어진 좁은 가격 박스권은 매수세가 가격을 단단하게 지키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하죠. 사실 이러한 흐름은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바닥권에서 비슷한 형태로 조정 횡보가 길게 이어지다가 그 뒤에 크게 한번 점프가 나왔던 구간이 있었죠. 이번도 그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보입니다. 현재도 시바이누는 바닥권 매집 흐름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주요 이동평균 저항을 돌파하게 되면요, 최대 230% 급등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누적된 에너지가 굉장히 크다라는 이야기이고요. 예전에도 이러한 장기 조정 횡보 뒤에는 항상 상승이 한 번씩 나왔습니다. 지금도 구조 자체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상승 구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 하나 더 말씀드리면요, 최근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는 고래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얼마 전 시바이누 4조 1362억 개, 금액으로 약 3,500만 달러, 원화로는 514억 원 규모의 물량이 코인베이스에서 단번에 빠져나갔습니다. 이건 단순히 고래가 지갑만 재정비한 수준이 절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의도 있는 대규모 매집 흐름으로 해석되는 부분인데요. 지난 12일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 아캄데이터에서 이 이동이 포착되었는데요. 두 건으로 나뉘어서 각각 1조 1730억 개, 2조 9630억 개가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물량이 향한 그 주소가 정말 중요합니다. 과거 거래 기록이 단 한 번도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지갑들이었던 것이죠. 즉 누군가가 깨끗한 지갑을 새로 만들고 그 안에 수조 단위 물량을 담기 시작했다라는 뜻입니다. 이건 단순히 개인이 절대 아니고 이 세력 단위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해당 움직임이 바로 이 중국의 세력들이 의도한 것이라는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는데요. 그런데 다행히도 제가 25년도 하반기 이 세력들의 스케줄을 관계자에게서 입수를 했습니다.
관계자에게 직접 이렇게 메일로 전달받았고요. 우선 이번 연도 하반기에 시바이누가 크게 한번 폭등을 할 예정인데 그 시기가 언제인지 얼마까지 올릴 것인지 정확하게 적혀있는 스케줄 목록입니다. 언제 개미털기를 위해 가격을 폭락시킬 건지 물량을 다 털어낼 건지 그런 내용까지도 상세하게 적혀있는 정보를 제가 입수해 왔습니다. 자, 우리가 수능 보기 전에 수능 답안지를 다 보고 시험 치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 이번에 입수해온 이 일정대로만 따라가시면 무조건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는 확실한 정보고요. 상단의 번호로 공개라고 문자 주시면 이번에 제가 어렵게 입수해온 세력 일정 자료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께 당연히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지만 어렵게 입수한 만큼 그 대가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참고로 한 말씀 드리자면요. 작년에도 제가 운 좋게 세력 정보를 입수해서 무료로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세력 스케줄대로 진행하지 않고 욕심 부렸다가 물려서 다시 연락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목표가 도달하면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회수한다라고 하는 일정도 기입이 되어 있는데 그 말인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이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자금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붙으면 고점에서 자기들은 수익 실현하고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다른 코인 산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에 올라가는 시기와 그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대규모 자금 매집을 통해서 시바이누를 올린다라는 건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개미 투자자들이 이 올라가는 시기와 자금 회수 일정을 모르고 매매했다가는 가격이 더 올라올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라는 겁니다. 세력들 스케줄에 따라가시기로 한 이상 그때부터는 이 차트 분석이 전혀 무의미해지기 때문에 차트상으로 봤을 때 더 올라갈 것 같아 보여도 세력들이 끌어올린 시점에서 절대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일정 자료에 적혀있는 대로 고점 가격에서 꼭 매도 진행하셔야 됩니다. 욕심 부리시다가 매도 안에서 물리시면 제가 정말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스케줄대로 정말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상단의 번호로 공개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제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해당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상단의 번호 010-9627-3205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1시간 내로 시바이누가 언제 몇 시 얼마까지 상승할지 내용 정리해둔 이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 드릴 건데요. 자료 받아보셔서 이 목표가에 맞춰서 걸어두기만 하셔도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료 보시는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연락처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라고 하면은 저희 채널도 좋은 정보와 이벤트 들고 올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문자로 신청 한번 편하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